음. 사도행전 일 장의 팔 절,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. 이 한 절만 딱 하고 제가 간증을 하겠습니다. 저는 원래 전도를 한 삼십 년을 좀 넘게 하고 다녔어요. 근데 명동에서 전도를 하는데 그때 겨울이었었어요. 겨울인데 이제 겨울이면 이제 불탄을 그래서 이제 비닐으로 다 이렇게 포장을 쳐. 안에 이제 마이크가 있고 하는데 이제 불탄을 이제 불을 켜는데 추우니까 이제 거기에 불을 떼야 되잖아요. 근데 이 불탄을 딱 켜는데 불이 확 나가지고 나한테 다 달라붙은 거예요. 불이. 그래가지고 머리가 한, 한 주먹 이 정도 탔어요. 타고 요 옷, 옷이 이제 딸이 <laughs> 선물해준 옷이 있어요. 여우털. 신기하게 눈썹하고 눈은 안 탔어. 근데 머리는 타고 여, 여기는 건 뭐 싹 다 탔죠 뭐요. 여기는 가죽으로 되고 여우털은 싹 탔어. 타니까 완전히 우리 어렸을 때 산에 가서 그 뭐야 개 태워가지고 냄새 나는 딱 그 냄새가 나더라고. 그러는데 그 불이 났을 때 저는 무서운 게 아니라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요. 그래서 불난, 불이 난데 사람들이 이렇게 놀라는구나 하는 걸 내가 체험했어요, 그거를. 근데 불이 꺼질 때 그 비닐 안에서 불이 꺼진다는 건 기적 아닙니까? 이거는 하나님이 급하시면 역사하시는 거예요. 갑자기 불이 그 우리가 그 생일 때 그 촛불 놓고 확 불어보면 꺼지는 것처럼 싹 꺼져버리는 거예요. 이, 이 불이. 이 탔던 게 싹 꺼져. 이 머리가 이만큼만 타가, 타가지고 꺼지는 거는 이건 기적이에요, 기적. 그때 내가 그 놀래고 한편 어떻게 생각하냐면 홍해수가 갈라지는 거, 뭐 오병의 기적이 다 믿어지더라고요. 그게 불이 한꺼번에 싹 사라지는데.
아멘.
그리고 난 다음에는 제가 얼마나 마음이 황홀하고 기쁜지, <laughs> 머리는 타고 옷은 타는데 왜 이렇게 기쁜지 막 그 찬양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 어두컴컴하게 했으니까 이제 화나면은 완전히 좀 뭐가 잘못된 사람이라고 보지. 찬양이 그렇게 황홀해가지고 막 찬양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이제 날 때 찾아와가지고 보면서, 어, 목사님 이거 뭐예요? 아니 이거, 이거 옷이 뭐냐? 이게 불이 탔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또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야. 뭔가 느끼는 게 이제 어머 영광입니다, 영광입니다 막 그러더라고. 그래서 불은 타가지고 근데 영광이라고 그러네.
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셔 역사하시다는 걸 그때 제가 깊이 체험을 했어요. 처음으로. 또 그렇고 그건 이제 제가 여러 가지로 좀 간 많아요 사실은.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님이 팔십 세 넘어가지고 전도를 많이 하셨어요. 근데 하루에 백 장씩 이 부천 그 시장에서요, 전도 할머니예요. 우리 어머님 이름이. 구십이 다 돼가지고 전도를 하시는데 이 전도지를 침을 발라 탁탁탁 씌워요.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백 장 해가지고 가지고 나가셔. 아침에 가지고 나가셔서 저녁에 들어오셔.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전했냐면은 이 전도지를 부채 모양 쫙 이렇게 해놔요. 자리는 딱 깔아놓고. 그래가지고 부채 모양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 어머님이 좀 통통하시고 살길이 하시고 머리가 하얘니까 부티가 나요. 그래서 깨끗이 아주 부티 나요. 아주 앉아가지고 다 양반 자세로 앉아가지고 오고 가는 사람을 꼭 인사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인사를 해서 그분들이 전도지를 가지러 와서 가져가는 거예요. 돌리, 돌리는 게 아니고. 그래가 하루 백 장씩 나가는 거예요. 그 이제 우리 친구 그 목사님 댁에 이제 그 교회를 다니게 했어요. 나는 이제 먼 데서 사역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어머님한테, 우리 어머님이 사업을 하셨거든. 어머니, 돈보다도 더 좋아요. 아이, 돈하고는 거리가 멀지. 그냥 침을 딱딱 발라 아침에 백 장을 딱딱 치워가지고 백 장 딱 남으면은 내놓고 모자르면은 또 해가지고 딱 치워 나가셔요. 그러면은 아침에 가셔가지고 저녁에 오시는데 점심은 이제 부천 그 시장에서 이제 전도 할머님 할머님 그러니까 좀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식사를 대접하지요. 그래가지고 점심 드시고 저녁에 오셔요. 그런데 이제 한 날은 요양원에 가시게 됐어요. 이제 이제 그 저 오살기도에 바로 옆에 보면 요양원에 그 순복음 목사님이 거길 가시는데 웬만한 분 같으면 자기 옷을 챙겨요. 근데 옷은 필요가 없어. 전도지 챙겨가지고 거기가 전도 온다고. 아니, 전도지만 가지고 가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옷을 몇 개 챙겨드리고 이제 요양원에 들어가셨는데 거기서 삼 개월쯤 계시다가 소천하셨는데 거기 있는 그 장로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여태가 소천하는 사람을 그렇게 많이 봤지만은 얼굴에 그렇게 광채가 환하게 비치는 분은 처음 봤다는 거예요. 예? 그래가지고 소천하신 거예요. 지금 한 몇 년 안 됐네요. 그래가지고 어머님이 하늘나라에 가셨 것 같아요. 제가 꼭 가셨다는 게 내가 확신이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전도를 기뻐하시는 거예요.
예? 저 체험했지, 저희 어머님 체험했지. 그래서 아, 하나님이 급하면 급한 대로 이렇게 역사를 크게 하시는구나 하는 걸 절실하게 제가 아주 감동을 받고 <laughs> 느꼈습니다. 자, 이만 마치고 제가 찬양 한 곡 드리겠습니다. 음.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. 주 크신 사랑 힘입어 그 반석 위에 서리라. 아멘.
아멘.
주.